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살아있는 책 읽기 산책입니다.
살아있는 책 읽기 산책입니다.
인문소설로 사람읽기, 오늘은 할레드 호세이니의 연을 쫓는 아이로 시작합니다. 이 책을 어떻게 읽었는지 두 분의 별점을 한번 들어보고 싶네요.
아, 네, 저는 4.5점을 주고 싶습니다.
오!
지금 현재 아프가니스탄 상황과 맞물리면서 여러 가지 생각도 들고 너무 재밌게 읽었어요.
제이는 어땠어요?
저는 망설임 없이 5점을 주겠습니다.
오, 진짜 최고점이네.
왜냐하면 제가 읽은 책 중에 가장 재밌게 읽었고요. 그 등장인물들의 감정 표현이 너무나 적나라하고 사실적으로 이렇게 표현이 되다 보니까 저도 모르게 그 감정 속으로 쭉 빠져들어가면서 이렇게 이 책을 읽고 있더라고요.
이제까지 산책에서 진행했던 책들 중에서 가장 최고점을 받은 책입니다. 여러분 아직 안 읽으셨다면은 일부 영상 꼭 보시고 지금부터 저희가 하는 토론을 <laughs> 보실래? 아프가니스탄의 민속 놀이인 연날리기 대회가 있었던 날이었어요. 아미르는 하산을 쫓아 시장으로 들어갔습니다. 그곳에서 하산이 아세프 일당에게 성폭행 당하는 모습을 목격하게 됩니다. 하지만 아미르는 그 순간 외면하게 됩니다.
도망을 네.
아미르의 그런 행동을 공감하시는지 공감하기 어려운지 한번 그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죠.
저는 공감하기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하산이 강간을 당하는 순간 아미르도 알았어요. 절대적으로 자기의 도움이 필요하다는 것을. 그런데 그것을 외면하고 도망을 가잖아요. 그 도망가는 이유가 뭐냐면은 그 자기 아버지의 사랑을 받을 수 있는 그 연, 파란 연 지키고자 하산을 버린 거라고 볼 수밖에 없어요. 저는 그래서 공감하기가 어렵습니다.
저는 공감해요. 왜냐하면 이 소설에 있는 아미르는 12살이고 어리고 나약한 아이였죠. 아세프하고 그 일당들은 굉장히 불량배고 악명도 높았고 3명이나 있었고 그런 상황에서 숨어서 지켜보고 있는데 그거를 이런저런 생각을 할 수 있는 여력이 별로 없었다는 거죠. 소설에 만약에 제가 등장을 해서 그런 입장이라면 저도 도망갔을 것 같아요.
아미르는 그 순간 하산을 도와주지 못한 그 죄책감으로 인해서 평생을 현재 지금까지 살아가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죠.
네. 작가는 그 심정을 이렇게 책의 첫 장에 표현을 하고 있어요. 1975년 추운 겨울날 나는 12살 나이에 지금은 내가 되어버렸다.
네.
26년 동안 인적이 끊긴 그 골목길을 줄곧 엿보고 있었다.
아미르가 자기가 어떻게 대응할 수 없었다면은 어떤 주변에 도움을 요청한다던가
음,
음,
하다못해 멀리서 이렇게 돌멩이라도 던진다던가
음.
음,
그러한 조그마한 행동이라도 취했으면 그렇게 죄책감이 시달리지는 않았을 것 같아요.
음.
만약에 우리가 그 상황이 되면 그 상황이 갖는 불안감과 두려움 때문에 그런 생각을 할 수 있는 여력이 없었을 것 같아요.
어렸지만은 그렇게 어리다고 보지 않거든요. 12살이면.
12살이 그렇게 어린 나이는 아니다.
그렇죠. 지금 12살 생각해보세요.
그러긴 한데 그런 아이였기 때문에 더 아버지의 사랑을 정말 갈구했던 거죠.
아미르는 바바의 사랑을 독차지하고 싶었죠. 근데 그 바바의 사랑을 얻기 위해서는 그 연이 필요했던 거예요.
네. 나중에 아미르가 커서 그 하산의 아들인 소랍을 위해서 그 연을 쫓아가는 장면이 나오잖아요.
음, 음,
아이를 위해서 연을 쫓아가는 장면이 더 뭉클하고 감동적으로 다가왔던 것 같습니다.
그렇죠. 작가가 말하는 이 연을 쫓는 아이에서 이 연은 제가 생각할 때는 이런 희망이 아니었을까.
음,
아미르에게도 희망이었고 소랍에게도 희망이고 이런 생각을 해봤고요. 그러면 제가 다시 한번 질문을 드릴게요. 그러면 아미르와 하산은 친구였을까요? 친구가 아니었을까요?
저는 친구라고 보기가 어렵습니다. 이 책의 이렇게 전반부를 보면은 아미들은 핫산을 주인의 눈으로 이렇게 바라보는 거예요.
음, 음,
많은 시간 함께 보내고 자기 마음을 가장 잘 알아주는 존재이지만 자기 어떤 욕구 충족을 위해서 희생할 수 있는 그런
음,
음,
존재, 양과 같은 존재.
음,
그렇죠.
예.
지금 아프가니스탄의 인구 구성을 보면 파슈툰인과 하자라인으로 나눠져 있는데 주류를 이루고 있는 80%가 파슈툰인입니다. 소설에서도 바바와 아미르가 주류인 파슈툰인이었고 알리와 하산은 하자라인이었습니다. 그곳에 살고 있는 그들에게는 이슬람의 그 전통적인 인종 갈등에서 자유로울 수가 없었던 거죠. 함께 살았음에도 불구하고.
네. 네. 근데 태어났을 때부터 인종이 서로 그렇게 달랐고 그렇게 자라왔기 때문에 주종관계인 건 맞아요. 그런데 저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둘은 친구였다고 생각해요.
음, 음,
왜냐하면 주종관계로만 더 크게 생각하고 정말 희생양으로 생각했다면 그렇게까지 평생을 죄책감에 시달릴 필요가 없거든요. 그런데 친구였다는 생각이 더 강했기 때문에 평생 죄책감에 시달리면서 괴로워했다라고 저는 생각해요.
음,
사람이 본능적으로 은혜를 입으면 이렇게 갚으려고 하는 있잖아요.
음,
그런 면에서 죄책감을 친구였기 때문에 죄책감을 평생 가졌다라고 하기보다는 아미르가 하산으로부터 많은 은혜를 받았잖아요.
음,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자기가 하지 못했다는 어떤 인간으로서의 어떤 죄책감이라고 생각을 하고.
그 죄책감을 가지고 그냥 주종관계를 더 크게 생각한다면 자기 목숨을 걸고 그 아이를 구하기 위해서 그 떠나온 그 아프가니스탄에 다시 돌아가진 않을 것 같아요.
음, 음, 음,
왜냐하면 자기는 이미 결혼해서 미국에서 안정적으로 살잖아요.
네.
굳이 그렇게까지 할 필요는 없거든요.
음,
그래서 저는 그 주종관계가 아니라 친구인 영역이 더 컸기 때문에 목숨을 걸고 다시 갔다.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그쵸. 사실 아미르는 되게 나약하고 조금은 비겁한 인물이었는데 마지막에 아프가니스탄으로 다시 찾아가서 소랍을 구해올 때는 그 지옥으로 제 발로 들어갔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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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런 용기는 어디서 났을까요?
제가 생각했을 때, 아니, 아미르를 전화로 이렇게 파키스탄으로 오게 하잖아요. 그러면서 말해요. 더 좋아질 수 있는 방법이 있을 거야.
그렇죠.
예, 이렇게 말을 해요.
네네.
네.
맞아요.
그러면서 아빠의 비밀, 그다음에 하산의 비밀, 이렇게
음,
출생의 비밀.
쭉 다 이야기를 해줍니다.
네.
그럼 아프가니스탄으로 돌아가서 구해올 것을 부탁을 하잖아요.
네네.
이것은 어떻게 생각하면은 아버지인 바바가 저지른 죄, 그 본인이 저지른 죄에 대한 어떤 속죄 의미가 있지 않을까.
음, 음,
그리고 그 아까 용기를 얘기했잖아요. 그 용기는 제가 봤을 때는 자기의 마지막 티켓인 거예요.
네네.
속죄할 수 있는.
음,
그래서 굉장히 그만큼 간절했고 절실했기 때문에 목숨을 내놓고 갈 수 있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음, 음.
또 그 얘기를 하니까 실제로 아미르는 아세프에게 죽을 만큼 얻어맞잖아요.
죽을 뻔했죠.
그죠? 그죠?
근데 그러면서 그 맞으면서 웃었어요.
그렇죠.
그 맞는 게 너무 속이 후련했던 거야.
해소가 되었다고도 볼 수 있고 하나의 정말 독립적인 인간으로 다시 태어난 거죠. 왜냐하면 아미르는 독립적인 인간으로 거의 살지를 못했어요.
맞아요.
어렸을 때는 아버지한테 그 사랑을 갈구했고 그래서 아프가니스탄 갔을 때 인상적인 이야기가 같이 동행했던 그 사람이 뭐라고 하냐면 당신은 거기 살았을 때도 관광객으로 살았다라고 표현하거든요.
네, 맞아요.
그러니까 독립적인 주체로서의 자기 삶을 살지를 못했는데 얘가 가서 자기의 판단과 결정을 통해서 그런 일들을 하고 데려옴으로써 진정한 그 성장하는 한 주체가 된 거죠. 근데 그거는 어떻게 보면은 그 아프가니스탄에 주어진 삶에서 살았던 거에서 벗어나서 그 미국에서 자기의 환경을 개척하면서 조금씩 자기가 주체적인 인간으로 이제 거듭나는 과정이 있었기 때문에 그렇게 용기도 발현할 수 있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드네요.
네. 네, 굉장히 동감이 가는 이야기인데 그 아미르가 나약한 사람에서 독립적인 사람으로 다시 거듭날 수 있었던 거는 환경의 변화예요. 그런 영향을 받아서 아미르의 그 심경이 그런 변화를 일으키지 않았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지금까지 친구들과 함께 이 소설의 쟁점이었던 아미르의 행동과 그리고 아미르와 하산의 관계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여러분들은 저희 이야기를 들으면서 어떤 생각을 하셨나요? 좋은 의견 있으면 댓글 남겨주시고요.
다음 주에는 너무너무 재미있는 프레드릭으로 찾아올게요. 다음 주에 다시 만나요.
다시 만나요.
아, 왜 또?
드디어 끝났다.
야, 미치겠다.
너네 세 번 찍었다.